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함께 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본문으로 해서 민수기 강해 스무 번째 시간으로 예상치 못한 축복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펴놓으시고요. 우리 지난주에 했던, 지난번에 했던 내용을 잠깐 복습을 해드리면, 네, 우리 지난 시간에 민수기 이십이 장을 함께 공부했는데요. 나귀가 말을 했던 사건 기억나시죠? 발람 이야기입니다. 이십이 장 핵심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탐심은 우상 숭배임을 기억하고 재물의 욕심, 특별히 탐심의 마음을 버릴 수 있게 기도하자고 말씀드렸고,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을, 하나님의 이상을 보는 사람들인데 발람은 보지 못했죠. 그래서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의 이상과 뜻을 분별하는 이 시대의 선지자가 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십삼 장 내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마침내 이 발람 선지자는 말 진짜 안 듣습니다. 꾸역꾸역 발락에게로 갑니다. 이 발락이라는 왕이 드디어 발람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 대대적으로 환영을 하죠. 수많은 시종들과 함께 그를 맞으러 나라의 국경까지 갑니다. 하나님 말리셨고 나귀에게 말을 할 정도로, 천사를 보낼 정도로 칼을 들면서까지 막으셨는데 발람은 무시하고 온 것입니다. 도대체 발람은 무슨 생각으로 왔을까요? 떼쓰면 하나님도 바뀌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었겠죠. 하여튼 눈에 어른거리는 그 돈, 재물, 그리고 높은 지위, 이미 거기에 모든 것이 빠져져 있었습니다. 이 발락이라는 왕은요, 나라의 종신들과 함께 장엄하게 위엄을 갖춰서 이 발람을 데리고 바알의 산당으로 올라갑니다. 그곳은 산꼭대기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진, 이스라엘이 그 광야에서 진친 것들이 다 한눈에 보이는 곳이었습니다. 높은 산 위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선민의 장막을 보고 있는 이 발람을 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원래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의 편에 선 것이 아니라 누구의 편이에요? 적군의 편에 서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해서 그곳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위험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어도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는 것을 전혀 망각한 채 그냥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마치 이 발람은 뭔가 제물을 잘 드리면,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 잘 준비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요청을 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제단을 일곱 개를 쌓아달라. 거기에 값진 제물을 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하겠다. 그리고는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산으로 올라가죠. 이 모압왕 발락이 어떻게 됐을까 조마조마하고 있을 때 드디어 발람이 예배 다 드리고 내려옵니다. 뭐라 그러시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하나님의 그 예언을 노래로 부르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십삼 장 칠 절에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 나를 아람에서 모압 왕이 동편 산에서 데려다가 이르기를 와서 나를 위하여 야곱을 저주하라, 와서 이스라엘을 꾸짖으라 해도, 어, 꾸짖으라 하도다. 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구 절 내가 바위 위에서 그들을 보며 작은 산에서 그들을 바라보니 이 백성은 홀로 처할 것이라. 그를 열방 중에 하나로 여기지 않으리로다. 십 절 야곱의 티끌을 네 능히 계산하며 이스라엘의 사분의 일을 네 능히 계수할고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바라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하매. 정말 아름다운 예언의 노래를 했습니다. 원래 발람은 정말로 저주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근데 막상 입을 열어보니까 저주의 내용이 아니라 정반대의 아주 아름답고 축복스러운 예언의 노래를 한 것입니다. 마음은 저주하고 싶은데 그의 입술을 하나님이 제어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번창하겠다는 예언이고 특별히 영적 이스라엘인 우리들도 이 예언에 다 포함됩니다. 우리들도 이렇게 축복받을 것을 발람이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택하신 백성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원래 발람은 저주하기 위해서 왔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역이용하셔서 오히려 백성들에게 축복의 일을 하시는 거죠. 다시 한번 이십삼 장 팔 절만 같이 읽어볼까요? 팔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저주치 않으신 자를 내 어찌 저주하며 여호와께서 꾸짖지 않으신 자를 내 어찌 꾸짖을꼬. 한마디로 하나님도 그들을 뭐라 안 하는데 내가 어찌 뭐라 그러겠냐 라고 말씀하고, 그 다음에 십 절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바란다. 그리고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란다라고 말을 합니다.
발람이 산 꼭대기에서 뭘 봤을까요? 놀랍게도 영감의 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전 이 말씀 보고 되게 신기했습니다. 잘 보셔요. 발람은 당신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특별한 은총을 보았다. 그러니까 예언을 본 겁니다. 그는 죽음의 그늘이 드리운 골, 어둠의 골짜기로 들어갈 때 그들이 당신의 팔에 의지하는 것을 보았다. 또 그는 저희가 영광과 존귀와 불멸의 면류관을 쓰고 무덤에서 나오는 것을 보았다. 그러니까 재림을 본 겁니다. 그는 새롭게 변화된 세상에서, 하늘나라죠. 불멸의 영광 중에서 구속받은 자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니까 발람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우리들이요, 나중에 구원받고 재림 때 하늘에 가서 그 영원한 상급을 받는 것을 봤어요. 영감으로. 이 광경을 바라보고 발람은 야곱의 티끌을 네 등이 계산하며 이스라엘 사분의 일을 네 등이 계수할 거라고 부르짖었다. 그리고 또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우리들의 머리도 포함되겠죠, 영광의 면류관이 있고 각 사람의 얼굴에 희열이 빛나는 것을 보고 그 순결한 행복의 무궁한 생애를 연상할 때 발람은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라도다 라고 엄숙한 기도를 드렸다. 여러분 신기하지 않습니까? 마음은 지금 저주로 가득 차 있는데 하나님이 영이 임하셔서 발람이 쉽게 말하면 예언을 다 본 겁니다. 세상의 역사 끝까지 파노라마처럼 봤어요. 어떻게 의인들이 죽고 어떻게 재림이 임하고 하늘나라는 어떤 곳인지를 본 것입니다. 그리고는 야, 정말 좋다. 나도 저 의인처럼 죽기를 원한다 라고 엄숙한 기도를 했답니다. 백성들의 면류관을 벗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발람이 예언의 신을 통해서, 즉 성령을 통해서 미래를 봤다는 게 저에겐 충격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들이 발람처럼 진짜 영감 받아가지고 미래를 봤다, 진짜 하늘을 봤다고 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잘 믿을까요? 못 믿을까요? 잘 믿겠죠. 진짜 막 하늘을 보고 계시를 받았다면 당연히 모든 죄를 다 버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겠습니까? 근데 발람은 다 봤어요. 다 봤는데도 그거를 따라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그게 바로 탐욕의 죄라는 것입니다. 너무 돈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하늘을 직접 봐도 그 재물의 욕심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발람이 그런 게 아니고, 발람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발람이 봤던 거 우리는 지금 못 보고 있나요? 여기 다 있습니다.
대대손 총서에 다 있어요. 거기에 새하늘과 새 땅, 재림의 광경 다 있죠. 다 있습니다. 발람이 봤던 그 모든 영광적 계시를 우리는 눈으로 그를 통해서 이미 보고 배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재림 성도들이 또 저를 포함해서 목사들이 정말 하늘을 이렇게 보고 말씀을 듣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재물의 욕심, 세상의 욕심, 어떤 지위 때문에 자신의 영생을 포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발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 혹 하나님보다 더 뭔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그것이 재물이든 명예든 뭐든지 간에 이미 다 알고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 발람이 나일 수도 있겠구나. 오늘 말씀 공부하면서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십 절에 나는 의인의 죽음같이 죽기를 원한다. 이 의인의 죽음은 말, 말 그대로 첫째 부활, 예, 재림 때에 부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아 영생의 약속을 품고 죽었던 그 의인들이 부활하는 장면을 봤을 때 그 영광의 몸으로 홀연히 변화된 완벽한 몸으로 변화된 걸 봤을 때 얼마나 감동스러웠을까요? 발람은 의인이 장차 누리게 될 영광을 받고 그 영광에 본인도 참여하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발람은 그것을 뭐하지 않았어요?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알았어요. 봤으니까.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알았는데 선택을 안 했어요. 결국 발람은 어떻게 죽은지 아십니까? 민수기 삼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죽은 자 외에 미디안의 다섯 왕을 죽였으니 미디안 왕들은 에위와 레겜과 수르와 후르와 레바이며 또 브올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여러분, 발람이 죽을 때 이렇게 했답니다. 저 이 말씀 보고도 오늘 되게 놀라웠습니다. 밑에 잘 보셔야 합니다. 발람은 이스라엘과 미디안 백성 사이의 전쟁에서 죽임을 당했다. 자신의 최후가 가까움을 예감한 발람은 이제 막 죽기 직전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 봤던 그 이상이 다 떠올랐겠죠? 그럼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나의 의인이 죽음같이 죽기를 원하며 나, 나의 종말이 그와 같기를 바란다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이거 회개기도 아닙니까? 죽기 직전에 기도했다니까요. 이, 이렇게 해달라고. 그런데 발람은 의인의 생애를 살기를 뭐하지 않았고요? 선택하지 않았고 그의 운명은 하나님의 원수 편으로 결정되었다. 어, 저는 이게 좀 충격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막 살아도 내가 죽기 전에 내가 탁 회개하고 그때 다 용서받고 그때 그게 안 돼요.
물론 한편 강도처럼 아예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은 죽기 직전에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미 우리가 배웠어요. 이미 진리를 알아요. 근데 지금 그 진리를 선택하지 않으면 죽기 전에 선택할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발람이 안 됐어요. 알았는데 죽기 전에 하나님 저 의인같이인데 결국 발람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아, 저에게 참 오늘 많은, 많은 걸 생각하게 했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진리를 알고 죽기 전에 극적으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거 뻥이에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이 죽기 전의 모습과 거의 똑같을 겁니다. 우리가 결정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하지 않는 이상 오늘 나의 모습이 죽기 전의 모습과 거의 흡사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제와 오늘 거의 똑같잖아요. 그렇죠? 오늘과 내일은요? 거의 똑같거든요. 우리 정말로 간절하게 하나님을 붙잡고 우리의 삶에 결정적인 변화가 없는 이상 이 모습 그대로 갈 거예요. 죽을 때까지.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는 이상. 그게 발람의 생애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저에게는 오늘 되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 나중에 언젠가 언젠가 그렇게 되겠지. 그거 아닙니다. 언젠가 안 됩니다. 오늘, 지금 선택해야 합니다. 왜? 우린 이미 알고 있으니까. 결론 다 알고 있으니까. 재림 다 알고 있으니까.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하늘 어떤 건지 다 알고 있으니까. 아는 만큼 우리가 선택할 때 그 선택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는 거죠. 발람은 죽기 전에 기도했습니다. 그쵸? 분명히 기도했죠? 근데 멸망당했어요. 이러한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일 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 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삯을 위하여 발람의 어그러진 길로 몰려갔으며 고라의 패역을 쫓아 멸망을 받았도다. 이 유다서에 보면 발람의 죽음이 누구요? 가인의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자 가인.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선택된 사람에게 반역을 저질렀던 그 고라, 땅에 다 파묻혔던 그 고라와 똑같은 사람이 바로 발람이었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탐욕 때문에요. 돈 때문에, 재물 때문에, 높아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자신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처음 사신이 왔을 때 가지 말라 그랬고, 두 번째 왔을 때 하나님이 말렸습니다. 근데도 갔죠? 나귀의 입을 열어서 막았죠. 천사 보내서 칼 들고 막았습니다. 그래도 갔어요? 그리고는 너무 가고 싶어 하니까 그럼 가라. 가서 하나님 이상 보여줍니다. 하늘 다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언으로 노래했죠. 본인 입으로 노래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했단 말이에요. 그걸 본인 입으로 얘기하면서도 결국 그것을 거절하고 죽임당한 발람.
너무 미련해 보입니까? 근데 이 발람이 우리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발람이 우리일 수도 있어요. 우리도 돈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도 이왕이면 돈 많이 벌고 좀 높은 데 올라가고 성공하고 그러고 싶지 않습니까? 때로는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또는 하나님의 예배를 좀 소홀하기도 하고, 하나님 제가 이번만 좀 해결되면 제가 해결되면 열심히 하나님께 헌신하겠습니다. 그러면서 합리화하기도 하고, 발람이 우리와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우리도. 이게 바로 탐욕의 큰 죄의 힘인 것이죠. 영감의 글입니다. 마음속에 그리스도인답지 못한 특성이 존재하도록 허용하는 것은 위험한 일이다. 마음속에 품은 한 작은 죄는 점점 품성을 저하시켜 그 고상한 모든 능력을 악한 욕망에 복종시킨다. 양심의 방벽 중 하나를 제거하고 한 가지 악습에 방종하는 것, 고상한 한 가지 의무의 요구를 게을리하는 것은 영혼의 방벽을 무너뜨리고 사단이 들어와서 우리를 타락시킬 길을 열어준다. 그게 발람의 죄였습니다. 딱 하나의 죄였습니다. 탐욕. 잠시 잠깐의 만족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 정말 안타까운 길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면 멸망당할 것을 이미 말씀을 통해서 알았음에도 똑같은 길을 간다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 되겠습니까? 혹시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예수님의 재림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한 발 한 발 탐욕을 따라 가다 보면 결국 발람의 죽음처럼 부활의 소망이 없는 악인의 죽음에 우리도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기를 선택했던 모세처럼 믿음으로 더 나은 본향을 선택하고 자신의 모든 것, 자신의 생명까지 희생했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의 놀라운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 꼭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발락은, 발람이 이스라엘에게 저주하기 원했지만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축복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어, 그러면 이제 그 진중에 조금만 귀퉁이만 보이는 곳으로 데려가겠다 하고는 또 데려갑니다. 그리고는 다시 한번 좀 저주해달라라고 부탁을 해요. 이번에도 단을 쌓았어요. 열심히 단 쌓고 예배 딱 드린 다음에 뭐합니까? 저주하려고 딱 입을 열었는데 이번에도 노래가 쫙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말이었냐면, 아, 저 이 말씀 너무 오늘 마음이 와닿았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발람이 노래를 지어 가로되 발락이여 일어나 들을지어다 십볼의 아들이여 나를 자세히 들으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이십 절 내가 축복의 명을 받았으니 그가 하신 축복을 내가 돌이킬 수 없도다. 이십일 절에 저는 마음이 와닿았습니다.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보지 아니하시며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아니하시는도다. 여호와 그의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을 부르는 소리가 그 중에 있도다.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 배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이 하나님께 반역했습니까? 그렇죠? 정말 수도 없이 불평하고 반역하고 욕하고 돌 들어서 모세 죽이려고 그러고 별짓을 다 했죠. 그런데 그렇게 패역하고 부도덕하고 말 진짜 안 듣고 그런 이스라엘 백성이었는데 하나님 뭐라 그러시는 거예요? 여호와는 야곱의 허물을 뭐 한대요? 보지 않는다. 야, 이스라엘의 패역을 안 보신다는 것입니다. 보지 않는다라는 말이 뭐냐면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남들이 모르지만 나만의 어떤 은밀한 죄 때문에 때로는 죄책감 때문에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허물을 보지 않으신다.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온갖 끔찍한 배신, 배반, 반역, 하나님은 다 용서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발람을 통하여 말씀하신 축복의 모습인 것이죠. 발람은 부자, 유명인의 삶, 돈 많이 버는 것 점점점 멀어져 갑니다. 입만 열면 저주가 아니라 막 축복이 나오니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는 계속 말하는데 축복만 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술, 술책 다 끊어버리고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라고 한 말이 이십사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술사를 썼는데 일 절 볼까요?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사수를 쓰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뭐 제물 드리고 그런 거 안 하고 그 낯을 광야로 향하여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거하는 것을 보는 동시에 하나님이 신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이렇게 발람의 온갖 실수에도 하나님 그것을 역이용하셔서 사용하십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오늘날 하나님은 그분의 목적을 완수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전혀 예상 밖의 방법과 예상 밖의 사람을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까지도요? 탐욕 덩어리였던 발람까지도 사용하셔서 그 발람을 통해 엄청난 축복의 예언을 성경에 기록하셨습니다.
우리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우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죄가 많을지라도 우리의 입을 열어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말, 축복의 기도, 그러한 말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분의 성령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부족한 거 보지 마시고 내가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을 축복하는 말과 기도를 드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발락은 또다시 발람을 광야 내다보는 그 브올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마지막으로 제발 좀 저주해라. <laughs> 참 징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자 이번에 마지막으로 축복의 말을 이렇게 합니다. 이십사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야곱이여 네 장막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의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그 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종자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 나라가 진흥하리로다. 이렇게 세 번이나 저주해라. 그런데 세 번이나 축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발락 왕이 열 받을까요? 열 받죠. 아, 됐다고 가! 막, 막 뭐라 한 다음에 보내버립니다. 그러자 결국 발람이 이제 돌아가기 전에 한마디만 더 할게요. 하고 했던 예언이 그 유명한 십칠 절의 예언입니다. 이 말씀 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를 보아도 이때의 일이 아니며 내가 그를 바라보아도 가까운 일이 아니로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일어나서 모압을 이편에서 저편까지 쳐서 파하고 또 소동하는 자식들을 다 멸하리로다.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을 누가 읽고 예수님 찾아온지 아십니까? 동방 박사들입니다. 이 동방 박사들과 이 발람은 그 당시에 같은 계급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발람의 후손들 중에 나온 사람이 동방 박사들이었다고 합니다. 영감의 글을 보면. 그러니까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보고 어? 뭔가 본 것 같은데 하고는 말씀을 찾다가 이 예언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영감의 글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발람의 예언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었다. 한 별이 야곱에게서 나오며 한 홀이 이스라엘에게서 나리라. 동방 박사들이 본 이 이상한 별이 약속된 분을 예고하기 위해서 보냄을 받은 것은 아닐까? 박사들은 하늘에서 주신 진리의 빛을 환영하였으므로 이제 그 빛은 더욱 광명한 빛줄기로 그들을 비추었다. 그들은 꿈을 통해서 새로 탄생하신 왕을 찾으러 가라는 지시를 받았다. 아멘.
야, 뭐, 멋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laughs> 발람을 사용하셔서 이 엄청난 예언을 하신 겁니다. 한 별이 나타나겠다. 한 홀이 나타나겠다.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예수님의 놀라운 메시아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광야 생활 거의 다 마쳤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입니다. 그때 바로 이 발람을 통해서 메시아의 축복, 메시아 예언을 다시 한번 해주신 하나님의 이 깊은 뜻을 우리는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에서 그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날마다 양을 잡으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의지해서 믿음을 잘 키웠죠. 그리고 이제는 그 여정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그 약속된 메시아를 통하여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는 방법을 그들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핵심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백성의 구원은 시작도 예수 그리스도요, 모든 과정도 예수 그리스도요, 또한 구원의 마지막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맞춰지게 된 것입니다. 시작도 예수님, 과정도 예수님, 그리고 가나안 땅 들어가기 직전에도 예수님의 메시아 예언을 통해서 그들에게 그 귀한 분을 소개시켜 주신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개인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우리의 구원의 시작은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 너무 좋아서 그분의 사랑 때문에, 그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고 침례를 받고 믿음의 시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매일 매 순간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살아갈 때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분의 그 보혈의 능력으로 죄를 씻고 그분의 사랑으로 우리는 힘을 얻어 매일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성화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세상 마지막 그 하늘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바로 다시 한번 예수님의 그 놀라운 능력으로 온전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놓치면 모든 것을 놓치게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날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돈이 많고 아무리 건강해도 결국 구원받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시작과 끝이 예수님이 되려면 매일 매순간, 특별히 매일의 시작, 우리의 새벽, 우리의 아침이 예수님으로 시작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끝, 저녁에 잠들기 전에 예수님으로 끝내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의 삶에는 날마다 그분을 부르면서 걸어다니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마음속으로 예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을 찾으면 그게 곧 재림 준비이고 그런 사람은 하늘에 가는 것이죠. 시작과 과정과 끝 모든 것이 예수님이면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약속된 그 하늘 가나안에 우리 모두 다 들어가기를, 발람처럼 잘못된 선택으로 멸망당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상치 못한 축복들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눴는데요. 오늘 이십삼 장, 이십사 장을 좀 정리해드리면, 첫 번째, 여러분 진리를 우리가 다 알아도 죽기 전에 극적으로 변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선택하고 지금 주님을 맡고 지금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생활할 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요. 두 번째, 우리가 부족하고 죄가 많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정죄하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끝까지 믿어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 구원의 시작도 예수님, 구원의 과정도 예수님, 그리고 하늘에 들어가는 구원의 마지막 마침도 예수님임을 기억하는, 그래서 결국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진정한 구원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